샬롬 할렐루야. 샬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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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루살렘 평안하라. 본향으로 주 인도할 때 내게 찬양 넘치리. 샬롬 샬롬 예루살렘 평안하라. 본향으로 주 인도할 때 내게 찬양 넘치리. 이곳은 지금 어, 통곡의 벽 앞에 와 있습니다. 아침 이른 새벽 시간입니다. 여섯 시에 한 지금 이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이곳에 지금 오늘 욤키푸르라서 오후 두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는 이 장소에 발 디딜 틈이 없이 꽉 찹니다. 저희는 아침 일찍 와서 오늘 에, 기도하기 위해서, 그래서 욤키푸르 온전히 일 년에 또 지은 죄들, 에, 이 대제사장에게 에, 구약시대에 보면 어, 대제사장이 그 백성들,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전부 접수받아서 오늘 성막 안에 깊은 지성소까지 들어가서 그곳에 피를 뿌리고 어, 하나님 앞에 뭔 말을 하면 백성들의 모든 죄가 사해지고 병이 없어지고 문제가 해결된 것 같이 오늘 욤키푸르입니다. 공항에 비행기도 뜨지 않고 차도 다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 오늘 우리가 한국의 송도 주사랑교회 시온대에 많은 분들이 왔습니다. 오늘 이스라엘을 샬롬 이스라엘, blessing 이스라엘 축복하기 위해서 이른 아침에 저는 일찍 이 통곡의 벽에 와서 앞으로 우리가 걸어서 와야 되기 때문에 호텔에서 얼마나 걸리고 어떻게 되어지는지 아침부터 기도하러 나왔습니다. 우리 한국에 있는 모든 시온대 또 팀들, 교회와 또 단체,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모든 하나님의 이 가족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샬롬 샬롬, 예. Blessing 이스라엘, 샬롬 이스라엘, 아도나이 제바오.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. 샬롬 샬롬 예루살렘 평안하라. 본향으로 주 인도할 때 내게 찬양 넘치리. 이제 저기 들어가서 기도하고 이제 나오겠습니다.